수열 에이엔의 n항, 에이엔을 n 나누기 삼의 k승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의미 아닌 정수 k의 최대값. 음, A, 예를 들어 에이일은 영이고 에이육은 일이다. 이게 무슨 의미인지만 잘 파악을 하면 문제가 간단하게 풀리는 얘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 에이일이라는 거는 n 자리에 일을 넣는 거야. 일 넣고 여기다가 삼의 k를 했을 때 이것이 자연수가 되려면 k는 영밖에 없잖아. 그쵸? 어, 선택의 여지가 없죠. 자연수가 되려면 k는 영이니까 그때 요 n이 일에 대해서 에이일은 영이 된 거다 이거죠. 그럼 n이 육일 때는, n이 육일 때는 육 나누기 삼의 k승을 하는 건데, 이때 자연수가 되는 k는 k가 영도 있고 k가 일도 있죠. 어, 근데 제곱하면 삼의 제곱하면 안 되잖아요. 자연수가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 중에서 최대의 수, 어, k가 일까지 가능하겠죠. 즉 다시 말하면 이 위에 있는 숫자 중에서 삼의 개수만큼 k의 숫자가 커지는 거야. 삼이 몇 개 있느냐? 여긴 삼이 한 개 있었잖아. 삼이 한 개 있었으니까 이때 이제 k가 일까지 나올 수가 있어서, 어, 에이육은, 어, 일이 된다. K 뭐 삼이 한 개 있었다. 뭐 그런 뜻이 되는 거다 이거죠. 자, 그랬을 때, 그랬을 때 에이엠이 삼이었다. 에이엠이 삼이었다. 이 말은 무슨냐면 이 m이라는 수가, 어, 지금 원래는 어떻게 표현한 거야? m 나누기 삼의 k를 하는데 이 m 속에는 삼이 몇 개 들어있다? 세 개 들어있다. 즉 m 속에는 삼이 세 개 있어가지고, 어, 삼의 세제곱까지는 있고 기타 다른 숫자들 이렇게 곱해져 있는 이런 수라고 볼 수가 있어. 그래서 밑에 나누기 지금, 어, 삼의 k승, 삼의 k승까지 했을 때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k는 삼까지 가능하잖아. 사가 되면은 이게 자연수가 안 되겠죠. 그쵸? 최대가 삼이니까 다시 말해서 m은 삼을 몇 개 가지고 있어? 세 번, 세 개를 가지고 있는 수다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럴 때 다음의 값들을 값, 뭐 다음의 값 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인데, 에이엠은 에이엠, 에이이엠 이거를 각각 구해야 되는데 에이삼엠 그래가지고 나중에 에이구엠까지 구해야 되는데, 자, 이 안에 있는 이 수가 삼이 몇 개 있는 삼의 개수들, 이 안에 있는 삼의 개수들을 찾으면 되겠다 이거지. M 안에는 삼이 몇 개 있다 그랬어? 세 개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? M 안에는 삼이 세 개 있어. 그래서 이거는 삼이야. 그쵸? 이엠은, 이엠은 어, 지금 m이, m이 이렇게 된 수잖아. 거기다가 이를 하나 더 곱한다 할지라도 삼의 개수가 늘어나진 않아. 그래서 이거는 여전히 삼이 된다고 볼 수 있어. 근데 삼 엠은 틀려. 삼 엠은 이게 m이었는데 m이, m 안에는 삼이 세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삼을 하나 더 곱한 거잖아. 그치? 그럼 삼의 개수가 하나 더 늘어나니까 k가 더 일 증가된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얘는 사가 나오는 거야. 그쵸? 뭐 그런 식으로 했을 때, 즉, 어, 결국 m, 이 엠, 삼 엠, 어, 그 숫자들이 삼이 몇 개 있느냐. 어, 사 엠, 뭐 오 엠 이렇게 나타날 텐데, 이거는 자, 사를 곱했다 그래서 삼의 개수가 늘진 않잖아요. 그쵸? 이것도 세 개가 되는 거고, 오 엠도 삼이 곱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세 개. 어, 육 엠 같은 경우에는 삼이 하나 더 있죠. 어, 그러니까 이게 네 개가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구 엠까지 해야 되네. 그죠? 어, 육 엠. 칠 엠 같은 경우에는 삼이 없으니까, 안 들어있으니까 이게 세 개. 그 다음에 팔 엠은 또 마찬가지로 세 개. 자, 구 엠 같은 경우에는 삼이 두 개가 더 붙었어. 그래서 얘는 다섯 개다 이거죠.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그게 답이네. 음, 다 더하면 되겠어. 그래서 삼, 삼, 사, 십, 십, 십일, 음, 삼십일이네요. 음, 이거의 값은 삼십일이 되겠다. 즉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그 n이라는 수 안에 있는 삼의 총 개수들, 뭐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. 답은 삼십일입니다.